David 오분 영어 David 쌤입니다. 자, 오늘, 오늘은 이제 특별한 좀 수업인데, 오늘은 이제 내신, 내신하는 날인데, 우리 그 윤지원, 윤지원 아이디가 이제 윤지원이라는 학생이 선생님한테 이제 어, 댓글로 자기 학교 거 어, 좀 해달라고, 본문 좀 해달라고 해서 선생님이 그 윤지원이라는 학생 어, 맞춤 해가지고 선생님이 그 학생 위해서 본문 수업할 거예요. 그래서 그 윤지원 학생이 요구한 이제 단어는 중학교 일 학년이고 능률, 능률도 이제 김성곤이 있고 또 다른 책이 있어요. 능률 김성곤 일과 본문 선생님이 같이 내신 해줄 거예요. 자, 선생님이 그 윤지원이라는 학생 우리가 실제로 보지는 못하고 어, 얼굴도 모르고 어디 사는지도 모르지만 너무 선생님 그 윤지원 학생이라니, 윤지원 학생이 그 공부하려는 마음이 선생님한테 이렇게 탁 뭐랄까 텔레파시로 통했어요. 그래서 윤지원 학생 참 기특하고 어, 꾸준히 계속 중학교, 고등학교 계속 꾸준하게 지금부터 이제 일 학년이니까, 일 학년이니까 어, 지금 실력이 어떻든 간에 지금 마음가짐 그대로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능률 김성곤 일과 본문 같이 봅시다. 자, 그래서 항상 본문을 볼 때는 제목을 항상 잘 봐줘야 돼요. 제목이 딱 뭔지 봐야 그 본문의 내용, 내용을 대략 알 수 있거든요. 자, 내 제목이 뭐냐면 어, My friends on a world map. 그래서 세계 지도 위에 있는 내 친구들 이 말이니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다른 나라에 사는 친구들의 이제 소식을 듣는다. 서로 이제 자기 소개하는 거 대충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겠다 예상을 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본문 볼 거예요. 근데 이제 본문을 선생님이랑 다 보면 좋은데 여러분들은 이제 시험을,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나 혹은 수행평가를 볼 때 본문을 다 공부해야 되지만 선생님은 시간이 이제 그러면은 좀 낭비되니까 중요한 거, 시험에 어, 나올 확률이 높은 내 문장 위주로 선생님이랑 먼저 공부해 봅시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선생님이 그래서 선별해 온 거예요. 나올 확률이 높은 문장으로. 자, 그래서 My name is 준호. 아, 주호. 자기 이제 소개하는 거죠. 내 이름은 주호다. 그래서 이제 나의 이름, 비동사. 자, 요거 이제 비동사예요. 비동사. 그 다음에 I live in Seoul, Korea. 나는 한국에서 산다. 자, 이 두 문장을 갖고 왔는데, 자, my name은 이제 내 이름이기 때문에 어, 일 인칭이 아니에요. 삼 인칭. 헷갈리면 안 돼. 자, 내 이름이기 때문에 삼 인칭 단수. 삼 인칭 단수일 때는 비동사가 is. 이거 중요해요. 삼 인칭 단수일 때 비동사는 is다. 그래서 비동사는 뜻이 어, 뭐뭐이다. 혹은 어디 어디에 있다.
비동사는 뭐 나는 누구누구이다 혹은 어디 어디에 있다. 자기의 존재를 나타내는 거예요. 존재. 그래서 존재를 나타내는 동사가 비동사다. 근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고 현재이기 때문에 is를 썼다. 이거예요. 자, 별거 없죠? 자, 그래서 참고로 비동, 비동사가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인데 뭐가 있을까? 현재일 때. 자, I, I일 때는 am, 그 다음에 이 인칭, you일 때는 are, 그 다음 삼 인칭. 삼 인칭은 이제 뭐 he나 she나 it이 있겠죠? 자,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 쓸게요. he, 그 다음에 she, it. 삼 인칭은 is. 그쵸? 그 다음 복수. 복수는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다 are예요. 복수는 비동사가 무조건 are다. 복수가 뭐냐면 두 개 이상, 두 명 이상을 복수라 그래요. 복수일 때는 인칭에 상관없이 무조건 are다. 그 다음 두 번째 예문은 나는 어, 한국에 이제 서울에 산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 산다 할 때는 live 다음에 in, 요 전치사가 중요합니다. 요거 시험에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살다 할 때는 도시 이름 앞에, 장소 앞에다가 in을 써야 된다. 자, 별거 없고. 그 다음에 이 번. 자, 이 번 문장. 레오 is from France. 레오는 프랑스 출신이다. 그쵸? 이제 다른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he likes cooking. 자, 레오는 프랑스 출신이다. 아까 선생님 얘기했죠. 비동사. 레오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삼 인칭이기 때문에 is가 온 거예요. 비동사 is. 자, 그리고 from. 이것도 중요해요. 뭐뭐 출신이다 할 때는 꼭 from을 써줘야 돼요. 자기의 어디, 출생지를 나타낼 때는 어디 어디로부터 왔다. 그런 전치사거든요. from. 그래서 from을 꼭 써줘야 돼요. 그래서 from. 한, 프랑스로부터 왔다. 그래서 자기는 프랑스 출신이다. 자, 만약에 비동사 여기서, 여기는 본문엔 안 나왔지만 아니다, 프랑스 출신이 아니다 하려면은 is 뒤에다가 not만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비동사의 부정문은 not을 비동사 뒤에만 붙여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또 이, 참고로 is not은 축약형으로 isn't라고도 쓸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아니다라고 쓸 거면. 그래서 is not, isn't 둘 다 된다. 그 다음에 이제 he likes cooking. 그의 취미가 뭐냐면 요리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likes. 자, he가 삼 인칭 단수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삼 인칭 단수가 중요해. 삼 인칭 단수가 꼭 혼자 따로 놀거든요. 삼 인칭 단수일 때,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따져줘야 될 게 많아요. 그 중에서 뭘 따져야 되냐? 이거. 일반 동사. 자, 삼 인칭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 일반 동사의 현재형. 일반 동사의 현재형은 뒤에다가 s나 이에스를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like.
이렇게 좋아한다. 이거 일반 동사라고 그러거든요. 일반 동사는 비동사나 조동사를 말고 제외하고 모든 대부분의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그래요. 그거를 지금 설명하려면 너무 기니까 일단 자, like, 우리가 본문 위주, 지금은 본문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본문 위주로 공부합시다. 자, 그래서 like 일반 동사일 때 like인데 좋아한다라는 일반 동사인데 he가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주어가 s나 이에스를 붙여주면 되는데 이렇게 e로 끝나는 거는 보통 이렇게 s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he likes, 좋아한다 이거예요. 좋아하는데 cooking, like란 동사는 뒤에 to도 되고 ing 둘 다 돼요. 그래서 cooking도 되고 to cook, cooking 대신에 to cook도 돼요. 그래서 그는 요리하는 거, cook이 이제 요리하다라는 동사니까 ing를 붙여가지고 뭘 좋아하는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I like food. 나는 음식을 좋아해요. 보세요. like. 일, I는 지금 일 인칭이잖아요. 일 인칭. 삼 인칭 단수만 조심하면 돼요. 삼 인칭이면서 단수인 거. I는 일 인칭이기 때문에 like s 안 붙잖아요. 그쵸? Like. 여기는 레, like s 붙었지만. 그래서 나는 음식 좋아해. 그래서 often. 자, 이거 중요해요. often. 자주 그의 페이지를 방문해. 그래서 often 이런 거를 이제 자주 이런 거를 이제 좀 어려운 말로 빈도라고 그러죠. 그래서 빈도. 빈도란 말 들어봤죠? 뭐 얼마나 자주 하는지, 많이 하는지, 매일 하는지, 항상 하는지, 절대 안 하든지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걸 빈도를 나타내는 부사. 자, 빈도를 나타내는 부사는 뜻도 중요하지만 위치가 중요해요. 위치. 이 단어를 어디다가 넣어야 되느냐. 그래서 빈도부사 위치는 자, 두 가지 경우로 나눠요. 여기 나온 것처럼 visit, 일반 동사. 일반 동사랑 만날 때거나 혹은 비동사나 조동사. 비동사나 조동사랑 만날 때, 자, 일반 동사 말 그대로 일반, 덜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빈도부사가 이겨. 빈도부사가 이기니까 빈도부사가 일반 동사의 앞에, 앞에 온다. 그래서 여기도 보세요. often visit이죠. Visit, often 이러면 X, 땡. Visit, often 안 됩니다. Often, visit. 자, 그 다음에 비동사나 조동사는 영어에서 몇 개 안 돼요. 열 개 내외야. 별로, 그래서 특별한 존재, 특별. 특별하니까 중요하겠죠. 그래서 얘네가 이긴다. 그래서 비동사나 조동사의 뒤에 빈도부사가 뒤로 어, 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건 참고로 알고 있고, 요거 often visit 꼭 알고, 알고 있어야 돼요. 순서를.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네 번째는, 어, 그 조금, 조금 이제 설명할 게 있는데, 자, 일반 동사. 일단, 자, 일단은 해석을 해, 일단 여러분들이 본문은 일단 첫 번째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돼. 해석을 할 줄 알고, 그 다음에 본문 다 외우고, 그 다음에 본문하고 관련된 이제 그 문법 같은 거를 이제 심화 버전으로 공부하는 거예요. 그 단계가 다 있는 거예요. 해석도 못하면서 본문을 뭐 외운다, 본문에 관련된 뭐 어법을 공부한다. 순서가 잘못된 거예요. 먼저 해석부터 쭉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본문 이제 외우고, 그 다음에 시간이 좀 여유가 되면, 능력이나 시간이 여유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문법 심화 버전 공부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해석을 먼저 하면 I don't have a pet. 나는 어, pet, 애완동물, 반려동물을 없다. 하지만 그녀는 강아지 한 마리가 있다. 그쵸? 그 다음 Do you have an online page? 너는 그 온라인 페이지를 가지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자, 해석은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해석은 어렵지 않은데 이 두 문장에서 나타나는 게 뭐냐? 자, 일반 동사. 자, 일반 동사. 일반 동사의 부정문. 자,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어떻게 만드냐? 자, 아까 비동사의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만 붙여준댔죠. 일반 동사는 don't만 붙여주면 돼요. 앞에. 그래서 don't. Don't 다음에 일반 동사를 붙여줍니다. 근데 선생님이 아까 뭐랬죠? 삼 인칭 단수. 삼 인칭 단수는 어, 조금 특이한 놈이에요. 말 안 듣는 놈이에요. 그래서 삼 인칭 단수일 때는 don't가 아니라 삼 인칭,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doesn't를 써요. Doesn't. Does not의 줄임말이죠. Doesn't 다음에 일반 동사 원형. 이거 중요해요. 원형이 중요한 거예요. 일반 동사의 원형. 자, 왜냐? 아까 선생님이 삼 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에 s 붙인댔죠. 그쵸? 그래서 만약에 여기 본문은 지금 I don't have인데 주어를 he로 바꿔봅시다. He don't have. 만약에 주어가 he다. He don't have 이러면 틀렸다 이 말이에요. He면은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on't가 아니라 doesn't로 바꿔줘야 돼. Doesn't. 그 다음에 has가 아니야. 원래는 he has거든요. 만약에 doesn't가 없으면 he has예요. He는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근데 doesn't 다음에는 일반 동사의 원형. 자, 왜냐? 이 do가 어, do가 조동사 do예요. 그 일반 동사의 부정문이나 의문문일 때는 do라는 조동사, 조동사를 빌려 쓰는 거예요. 그래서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오거든요. 그래서 doesn't 다음에는 has 안 되고 have다. 원형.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doesn't 다음에 동사 원형. 그래서 doesn't have 이렇게 고쳐야 돼요. He doesn't have. 자, 의문문도 똑같아. 자, 의문문도. 자, 의문문은 you have. 자, have가 일반 동사죠. 너 가지고 있냐? 이렇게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조동사 do를 써야 돼. Do. 그래서 do you have. 근데 만약에 주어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she로 해볼까? 이번에 그녀? She. 삼 인칭 단수일 때는 아까 do 대신에 뭐 쓴다 그랬죠? Does. Does. 그래서 does she has일까요? have일까요? have. 그쵸? have 뒤엔 똑같고. 그래서 여기 사람, 그 학생들이 요 does까지는 잘 써. 주어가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어, do 아니지. does지. 그래서 does까지는 잘 쓰는데 여기를 틀려. 여기를. 어, she니까 have 삼인칭 일반 동사니까 has겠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does가 조동사예요. 조동사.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그래서 have를 쓴다. 그래서 조, do 다음에 동사 원형. 주어가 삼인칭 단수지만 앞에만 s를 붙여주고 do에다가 s 붙인 거죠. es. 뒤에는 원형을 붙여줘야 된다. 그래서 선생님이랑 이제 본문 같이 중요한 문장, 중요한 문장 위주로 했고, 여러분들은 아까 처음에도 말했듯이 꼭 다 외워야 돼요. 본문은, 내신은 본문은 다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되면 오늘 한 문법 이제 좀 심화 버전으로 자기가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돼요. 오늘 뭐 배웠어요? 비동사의 긍정문, 그 다음에 삼인칭 단수일 때는 이제 일반 동사에 뭐 s 붙여야 된다. 그 다음에 뭐 빈도부사 위치, 그쵸? 그 다음에 일반 동사의 부정문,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do라는 동사를 빌려 쓴다. 근데 삼인칭 단수일 때는 어, do가 does로 바뀐다. 근데 does는 does하고 do는 조동사기 때문에 뒤에 동, 일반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된다. 그쵸? 그래서 어, I don't have, 그 다음에 he doesn't have. 그쵸? 그 다음 의문문은 앞에다가 do를 써야 된다. 그쵸? 그래서 do you have 혹은 does she have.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 자, 그래서 오늘 그 윤지원 학생, 윤지원 학생이 선생님한테 그 자기 학교 교과서 해달라고 해서 해가지고 선생님이 일단 했어요. 어, 그 윤지원 학생이 원한다면 그 김, 능률 김성곤 계속 해드릴게요. 어, 혹시 다른, 다른 학생도 자기 거 학교 거 뭐 원하시는 그, <clears throat> 그 출판사 있으면은 선생님한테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선생님이 어, 여유가 시간이 되면 수업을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윤지원 학생 고맙고 우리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들 다 윤지원 학생 포함해서 모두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